안녕하세요. 연수연입니다. 네, 저도 비비. 오늘은 일단은 19대 하루 해줬어요. 네, 오늘도 나는 안성훈 하도 임창정 콘서트를 해줬어요. 네, 오늘도 나는 연주했습니다. 나는 임창정 형 또 나는 한성훈 대접해 주셨습니다. 네, 오늘도 네, 앞으로는 노노노. 네, 오늘도 나도 크리스마스를 인형 사줬어요. 나는 로 편의점에서도 나왔어. 네, 가자. 한성하고 임창정 콘서트 제비 또 콘서트로 헬멧 주어드리고 했었어요. 나는 2023년도 2020년 하도 2012년 하도 임창정 형 콘서트, 네, 임창정 형 전통 이양 콘서트도 또 한성가도 뮤지컬로 했어요. 근데도 콘서트를 해줬어요. 네, 오늘도 다시 오늘은 집이 또 내가 영상에 죽었어요. 제비 또 또 네, 오늘도 다시 나는 <laughs> 너무 재밌었또, 네, 나는 12년 동안에서, 네, 오늘도, 12년, 2022년 하도, 네, 나는 콘서트 저는 또, 네, 임창정 형 콘서트 투형 콘서트 저는 마스터 저는 사뒀어요. 네, 오늘도 촬영해도, 네, 한성호도, 네, 오늘도 다시 만나서 미스터 트롯 하도, 네, 너도 아, 나 깜짝 놀랐으면 놀랐어요. 네, 오늘도 나는 이 영상에 찍고 또, 네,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 네, 나는 들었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댓글 달았습니다. 댓글 달았습니다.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 엠버 다 되세요. I love you. 엠버 다 되세요. 아, 오늘 훈남맘에 끝났습니다. 오늘도 어떻게 되세요? 어떻게 되냐면 주소에 이민이 되셨습니다. 네, 오늘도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